마이크가 참 신기하네.
응. 도깨비와
또르르 개암.
또르르 개암.
웃기게?
도깨비와 또르르 개암.
개함.
개암.
개함.
개암이 요런 게 개암이야.
어, 근데 왜 도깨비들이 개암을 갑자기?
옛날 옛날에 마음씨 착한 나무꾼이 살았어. 하루는 나무꾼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는데 어디선가 또르르 개암 한 알이 굴러오더래.
호랑이가, 호랑이산.
또르르 호랑이다, 호랑이. 그렇게.
호랑이산.
하하, 개암이네.
어, 여기 또 호랑이 있다.
부모님 가져다 드려야지. 나무꾼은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 그러고는 나무를 하는데 또르르 개암 한, 한 알이 또 굴러오네. 하하, 이건 마누라 갖다 줘야지.
마누라가 뭐예요?
마누라가 어, 와이프, 어, 결혼한 사람.
와이프가 뭐예요? 어.
나무꾼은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 다시 나무를 하는데 또르르 개암 한 알이 또 굴러오네. 하하, 이건 내가 먹어야지.
아.
나무꾼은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지.
궁금해서.
호랑이 봐. 학도 있다, 학.
아빠, 근데 이거, 어, 이상한 놈 알려줄까?
부엉이도 있고.
얜 이런 표정이지? 이거 봐봐.
음?
얜 이런 표정이야.
아유, 진짜.
이런, 이러고. 아, 얘 도깨비 말고.
음.
잠깐만, 뭐야. 이거네. 그냥 이거네. 아.
부지런히 나무를 하다 보니 어느새 날이 어둑어둑해졌어. 주위는 깜깜하고 길은 안 보이니 어떡해. 산에서 하룻밤 자고 가야겠다 생각했지. 마침 저 건너에 다 쓰러져가는 빈집이 한 채 보이기에 그리로 들어가 자리를 잡고 누웠지. 얼마나 지났을까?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에 깜짝 놀라 일어나 보니 이게 웬일이야. 도깨비들이 우르르 몰려오는 거야. 나무꾼은 얼른 대들보 위로 올라가 몸을 숨겼어.
어! 신기해.
뭘 신기해. 어, 도깨비들은 집 안으로 들어오자 또뚜랑 똥땅 방망이를 두드렸어. 그랬더니 이건 또 웬일이야? 떡 나와라 똥땅 하면 떡이 또뚜랑 나오고, 고기 나와라 똥땅 하면 고기가 또뚜랑 나오고, 과일 나와라 똥땅 하면 과일이 또뚜랑 나왔어.
도깨비들은 음식을 차려놓고 푸지게 먹고 놀았어.
맛있겠다.
얘는 빗자루, 빗자루, 빗자루 도깨비. 얘는 생쥐 도깨비.
응?
얘는 가마솥 도깨비. 얘는 고기 도깨비.
아니.
얘는 떡 도깨비. 얘는 호롱불 도깨비.
코를
얘는 물 도깨비. 얘는 불 도깨비. 얘는
어쩌고 저쩌고 응?
고양이 도깨비. 얘는 나무꾼 도깨비.
어?
<laughs>
진짜 너무 있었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나무꾼도 배가 고프잖아. 꼴까닥 꼴까닥 침을 삼키다가 개암 생각이 나기에 하나를 꺼내 입에 넣고 깨물었지. 그랬더니 딱! 개암 깨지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어. 그러자 도깨비들 눈이 등잔만해져서는 소리소리 질렀지. 집이 무너진다! 방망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달아났어. 나무꾼은 그제야 대들보에서 내려와 또또랑 방망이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지. 나무꾼은 방망이 덕에 큰 부자가 되었어. 집 나와라 뚱땅 하면 집이 또또랑 나오고, 쌀 나와라 뚱땅 하면 쌀이 또또랑 나오고, 옷 나와라 뚱땅 하면 옷이 또또랑 나왔거든.
아빠, 근데 나 갑자기 모르고 저기 밖에서 놀았는데 저기 내가 그 그거 까먹고 어 줄넘기 연습했는데 나 이제 한 번 할 수 있다?
응? 응. 응. 어, 진짜?
네,
줄넘기 한 번 할 수 있어?
네, 음, 네, 많이 배웠거든.
그럼 다음번엔 두 번 할 수 있겠다, 그치? 하연아, 요거. 응. 그러면 그 다음엔 세 번 할 수 있겠네?
네.
그 다음에는?
백 번!
<gasps> 백 번!
끝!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어느 날 이웃집 욕심쟁이가 이 소문을 듣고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있어야지. 득달같이 나무꾼에게 달려와 미주알 고주알 캐물었어. 나무꾼은 음, 막 물어봤다는 얘기야.
캐물었어? 그게 뭐예요? 아, 어, 여기 또 호랑이 있다.
이건 어떻게 했어? 저건 어떻게 했어? 호랑이는 어떻게 잡았어? 도깨비는 어떻게 잡았어?
여기 호랑이?
호랑이 맛있었어? 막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음, 아빠 여기 호랑이 있다.
어, 진짜.
왜 계속 호랑이가 나와?
나무꾼은 방망이를 얻게 된 까닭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었어. 욕심쟁이는 자기도 방망이를 얻으려고 얼른 지게를 지고 산으로 올라갔어. 욕심쟁이는 이리저리 기웃거리며 슬렁슬렁 나무를 했어. 그랬더니 정말 또르르 개암 한 알이 굴러오지 뭐야. 옳거니, 요건 내가 먹고. 욕심쟁이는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 그러고는 슬렁슬렁 나무를 하는데,
어, 아빠 이번엔 호랑이가 눈 떴어.
어, 진짜.
여기 나물 먹고 있다.
어, 왜 호랑이가 나무를 먹고 있지? 이상하다, 그치?
그러고는 슬렁슬렁 나무를 하는데 또르르 개암 한 알이 또 굴러오네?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
또 먹었지.
옳거니 요것도 내가 먹고. 욕심쟁이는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 다시 슬렁슬렁 나무를 하는데 또르르 개암 한 알이 또 굴러오네. 어떻게 했을까?
또 먹었지.
옳거니 요것도 내가 먹어야지. 욕심쟁이는 개암을 주워 주머니에 넣었어. 음, 세 개나 주웠어. 그치?
세 개나 자기가 먹는데.
음.
욕심쟁이.
욕심쟁이는 날이 저물기도 전에 빈집을 찾아갔어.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대들보 위로 올라가 납작 엎드렸지. 얼마나 지났을까? 왁자지껄 시끄러운 소리와 함께 도깨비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지. 도깨비들은 집 안으로 들어와 또뚜랑 뚱땅 방망이를 두드렸어.
어.
졸립구나.
네.
요것만 보고 잘까?
응, 얘, 얘 나왔네. 네.
응.
아니요?
하나, 하나 더 보고 잘 거야?
이것도 보고. 네.
알았어. 떡 나와라 뚱땅, 고기 나와라 뚱땅, 과일 나와라 뚱땅,
과요.
과일 나와라 뚱땅. 욕심쟁이는 이때다 싶어 얼른 개암 하나를 입에 넣고 딱 깨물었어.
따다다, 따다다.
그랬더니 이를 어쩌면 좋아? 도깨비들이 달아나기는커녕 부리부리한 두 눈을 부릅뜨고 으르렁 으르렁 외치는 거야. 저번에 우리 방망이를 훔쳐갔던 놈이다. 어서 저놈을 잡아라.
와와와.
그래서 욕심쟁이는 어떻게 되었느냐고?
또 봐봐. 어, 똥똥모기.
오, 아, 바지가 찢어졌어.
똥똥모기. 아, 찢어졌다.
어떡해. 그래서 욕심쟁이는 어떻게 되었느냐고? 어떻게 됐어?
찢어졌다.
그야 도깨비들한테 붙잡혀서 흠씬 매만 맞았지 뭐. 도깨비들이 밤새도록 넓적해져라 뚱땅 하면 호디불처럼 넓적해졌다가 이불, 이불, 요런 요런 이불이 호, 호디불이라 그러는 거야.
어디 우리 뭐예요?
얇은 이불. 뚱뚱해져라 뚱땅 하면 항아리처럼 뚱뚱해졌대.
항항항항아리.
또 도깨비들이 짧아져라 뚱땅 하면 이쑤시개처럼 짧아졌다가 길어져라 뚱땅 하면 장대처럼 길어졌지.
장대가 뭐예요?
장대?
네.
장대는 길다란 막대기를 장대라 그러는 거야.
아,
욕심쟁이는 그렇게 밤새도록 두들겨 맞다가 길어질 대로 길어진 몸을 휘청휘청대면서 집으로 돌아갔대.
이거 뭐?
아우, 엄청 길어졌다, 그치?
어, 지금 이거 내 손가락보다 더 긴데.
<gasps> 이야, 그러게.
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근데 아빠가 보니까 이거 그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귀신 같아. 목, 목 긴 귀신 있지.
맞네. 아! 녹속이!
녹숙이 같아. 아, 무서워.
맞네. 근데 불쌍해 보여. 아, 불쌍하지 않아.
끝.
이게 도.